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화 혹시 좋아하시나요? 저는 하루의 낙이 퇴근하고 영화를 보는 건데요. 아니, 중고차 딜러가 무슨 생뚱맞게 영화 얘기냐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제 제가 퇴근하고 여러분들도 다 아실 만한 주라기 공원을 한번 보고 있는데, 아니 거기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준비했던 자동차가 딱 하니 나오는 거예요. 정말 놀랬습니다. 이 할리우드라는 곳에 이 자동차 브랜드 파워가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이런 자동차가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요. 궁금하시지 않나요? 그 자동차가 뭔지? 일단은 앞에 있는 벤츠의 GLE 클래스라는 자동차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벤츠라는 자동차는 브랜드가 워낙 고급스러운 이미지 덕에 많은 매체와 드라마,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자동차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오늘 저 세모 김 팀장이 이렇게 예쁘고 영화도 출연한 유명한 녀석을 단돈 2천만 원 초반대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개봉박두! 자, 벤츠에서 출시하고 있는 SUV는요, 다들 뭔가 사이즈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정말 작은 사이즈의 GLC 아니면 너무 큰 사이즈의 GLS, 하지만 이 둘째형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GLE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요, 국산차는 뭐 쏘렌토? 아니면은 뭐 GV80 그 정도 급의 차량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이 큰 장점인 녀석인데요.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에 유명하고 한국에서도 많이 돌아다니는 차다 보니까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제가 요 차량의 장점만 꼭꼭 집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넓지 않나요? 저는 이런 식으로 풀 플랫이 완성되는 SUV의 종류는 벤츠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완벽한 평탄화, 나랏이라고 하죠. 그게 잘 이어져 있기 때문에 진짜 차박 캠핑에 용이하게 사용할 만한 자동차인데요. 또한 제가 들어가서 굴러도 정말 넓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동차는 뭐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이라고 해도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할 만한 넓은 패밀리카 SUV 자동차입니다. 기존의 쿠페형 SUV에서는 경험해 볼 수 없는 넓은 실내 공간이 두 번째 장점이에요. 여러분들, 와, 진짜 넓지 않나요? 헤드룸 공간 여유롭고 무릎 공간도 절대 차를 앞으로 빼놓은 게 아닙니다. 대국민 사이즈 B필러에 딱 맞춰놓은 지금 시트 포지션 상태인데요. 정말로 넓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솔직히 한 5인용 패밀리카 SUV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튼튼한 벤츠만의 내구성을 바탕으로 공룡들과 싸워도 부셔지지 않는 게 이 바로 벤츠 GLE 클래스 자동차거든요.
이 자동차가 또 힘이 딸리는 게 아닙니다. 무려 3000cc의 가솔린 powertrain을 갖고 있기 때문에 힘도 좋고 토크발도 좋고 게다가 연비까지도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인데, 제가 이 자동차를 실제로 한번 몰아봤는데 연비 자체가 뭐랄까 고속 연비는 뭐 14km, 15km 요 정도는 충분히 나왔던 것 같고요. 도심 연비를 한 10km 내외로 뽑았었던 것 같습니다. 충분히 훌륭한 성능과 높은 시트 포지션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뭐 당연하지만 여성분들한테도 운전할 때 큰 부담감은 안 느낄 만한 자동차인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자동차 GLE 클래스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킬로를 주행한 3000cc의 powertrain을 갖고 있는 가솔린 SUV 자동차였습니다. 누유누수 하나도 없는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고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타고 다니시면서 큰 걱정 없이 앞으로 10년은 책임져줄 든든한 SUV 찾으신다면 이 자동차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정말 정말 저렴합니다. 2,490만 원이라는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GLE 클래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